너희의 운명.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 일. Heart Dwellers 여러분, 주님의 축복이 함께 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저희가 있는 이곳에는 흥미로운 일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저희를 찾아오는 새로운 사람들이 있는데, 사람들에게는 문제들도 함께 따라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드러운 태도, 친절한 모습, 어떤 경우엔 협박 같은 것에 관련된 사람들을 도와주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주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만 걱정하기 바란다. 이런 문제들은 너희가 환난때 다루어야 하는 것들을 미리 조금씩 경험하는 것이다. 너희를 준비시키기 위해 내가 그들을 보낸 것이다. 그러니 부디 염려하지 말기 바란다. 너희는 사람들을 대하는 기술이 필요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는 것에 최선을 다해주길 바란다. 하나님이 네게 주는 것보다 너는 결코 하나님께 더 많은 것을 줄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길 바란다. 비탄 속에 있는 그들 마음속에서 내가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길 바란다. 그들과 함께 일하기 바란다. 이런 과정들이 네게 교육이 될 것이니 그들이 이곳에 오기를 바라는 진정한 이유에 대해서 그들에게 묻고 잘 분별하기 바란다. 네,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이여, 나는 내 계획을 변경하지 않았다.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에 한방 먹었습니다. 몇 사람이 꿈꿈을 가지고 와서 그 꿈에 대해서 해석하며 말을 해주었는데, 그동안 주님이 저희에게 말해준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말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계속 주님이 하시고 있는 일들과 앞으로 어떻게 일들을 이끌어 가실지에 대해서 재차 컨펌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와서 주님으로부터 받은 내용과 다른 내용들을 말할 때는 쉽지 않네요. 그래서 이곳에 약간 갈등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여, 나는 내 계획을 변경하지 않았다. 내가 오늘 아침 정신 없게 되는 일을 당했다는 걸 알고 있다. 적들은 항상 가장 약한 연결고리를 통해서 일한다. 너도 이 사실을 잘 알지 않느냐? 이런 정신없게 만드는 일들이 앞으로도 많이 있을 테니 너 자신을 잘 준비시키길 바란다. 왜냐하면 많은 영혼들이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이 마약이나 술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각각의 케이스마다 결정해야 할 것들이 있을 것이다. 내 자녀들 중에 어떤 이들은 나쁜 습관에 깊이 빠져 있기도 하다. 그렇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마약 재활센터가 아니고 너는 그 일을 위해 훈련된 자가 아니다. 내가 레마의 말씀을 통해 순종이라는 말을 듣게 되면 그것은 음악 작업을 하는 일에 집중하라는 뜻이다. 내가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산만하게 만들기 위한 공격들이 존재한다. 너의 길에서 벗어나지 말기 바란다. 오, 그런 뜻이군요. 알겠습니다. 분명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 레마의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묻고 순종이란 말씀을 제가 받으면 그 상황은 제가 시간을 써야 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부디 염려하지 말기 바란다. 새로운 사람이 오면 그들과 함께 일을 하기 위해 필요한 은혜를 너희 모두는 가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기 바란다. 빨리 판단하려는 습관을 피하고 비판하려는 마음을 피하길 바란다. 그런 판단과 비판을 피하는 것이 내게 힘든 일인 것이다. 네, 맞습니다. 불성실한 사람에 대해 내가 잘 참지 못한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 내가 말했던 나의 계획은 변경하지 않았고 내가 말한 대로 진행 중이다. 하지만 다른 이벤트들의 타이밍과 연관이 되어 있고 복잡한 것들이 얽혀 있어서 단순하게 만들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불확실해 보이는 때를 잘 다루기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매 순간마다 나의 뜻을 반복해서 생각하고 너 자신을 꽉 잡아매는 것이다. 다른 일들에 관련된 것들은 신경 쓰지 말기 바란다. 그것들은 예정된 때가 되었을 때 지나갈 것이다. 모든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올바르게 해석하기 위해 많은 시간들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쉽게 큰 시간들을 허비하게 된다. 너도 이걸 원치 않는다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다. 이런 치명적인 단점과 좋지 않은 습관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너 자신을 엄격하게 다루어야 할 필요가 있다. 아, 그렇습니다. 저의 호기심, 불안정한 모습, 알고 싶어하는 욕구, 제 교만. 아, 정말 힘드네요. 자기 의지라는 것에 충격과 폭력을 많이 가해야 할 것이다. 많고도 많은 폭력을 주어야 할 것이다. 오직 매 순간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해 내가 바라는 어떤 것에 대해서도 욕구나 선호하는 성질을 갖지 않는다면 그것은 훨씬 더 좋은 것이 될 것이다. 너를 약화시키는 이런 습관들을 내가 마침내 완전히 걷어차게 된다면 나는 엄청 큰 은혜를 가지고 네게 갈 수 있을 것이다. 예전에 위대한 사람들은 이런 교훈을 인생의 초기에 몸에 익혔다. 그래서 그들은 매우 짧은 생애를 살면서도 위대하게 될 수 있었던 것이다. 군대도 너희를 이런 자기 의지 꺾는 것에 대해 훈련시킨다. 나를 믿기 바란다. 너는 진실로 내게 필요한 완전한 곳에 있는 것이다. 감사합니다, 주님. 저는 제 인생에서 이렇게 올바른 길에 서 있다는 확신을 이전에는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느끼는 것은 내가 너의 인생에 대한 내 뜻의 한가운데 지금 있기 때문이다. 이 이유 때문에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 지점에 도달할 수 있는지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너 자신을 재촉하는 마음을 가지지 말기 바란다. 이런 마음은 내 자녀들을 지치게 만들기 위해 자주 사용되는 적들의 저주이다. 어떤 것에든지 내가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내가 최종에 허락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기 바란다. 내 백성들이여, 너희는 모두 원수들이 너희를 올바른 길과 운명의 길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그들의 전술들에 대해 배워야만 한다. 이 일은 적들에게 매우 큰 의미가 있다. 적들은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이 운명의 길에서 벗어나게 되길 바라고 있다. 클레어는 이런 일에 대한 전형적이고 매우 중요한 인생 사례를 가지고 있다. 그녀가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고 좌절하는 것도 그 좌절로 인해 길에서 벗어나는 것도 지켜보길 바란다. 이런 모습은 인생에서 어떻게 실패하는지를 배우는 대학 교육인 것이다. 하지만 내가 어떻게 그녀를 코칭하는지 지켜보고 그걸 적어두고 매우 주의 깊게 너희 주변을 살피면 너희는 원수들의 덫을 피할 수 있게 될 것이고 너희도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게 될 것이다. 이 말을 듣는 너희 대부분은 크든 작든 이와 같은 산만함에 결점을 가지고 있다. 어떤 사람들은 일중독이란 정신을 가지고 있는데 자기 삶에서 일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다른 것은 배제해버리는 습성을 가지고 있다. 쉽게 산만해지는 것이든 일중독이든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다 너희에게 행복을 가져다주지 못하고 내가 계획해놓은 너희 운명을 성취해내지도 못한다. 너희는 균형을 잡을 필요가 있다. 그런데 이 균형은 쉽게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자신이 일 도나 이 도 정도 빗나간 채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진정한 성숙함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바다를 향해 나가는 배를 생각해보라. 조금 빗나가도 목적지에서 수백 마일 벗어나서 도착하게 된다. 하지만 내가 너희의 경로를 바로잡는 일에 항상 충실할 것이다. 하지만 이 일은 때때로 고통스러운 일이다. 이런 교정에 들어가는 쓸데없는 낭비들과 고통을 피하고 너희가 처음부터 올바른 과녁을 향해 정주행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이것은 매우 드문 일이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많은 비용이 지불된다. 여기서 저도 잠시 덧붙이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모든 것이 결국 순종에 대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든지 우리 자신의 생각으로 결정하려고 하지 않는 태도를 갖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들이여, 너희 주변의 사람들을 보고 배우길 바란다. 산만함이 운명을 어떻게 망치는지 보고 배우고, 너희가 할 수 있는 만큼 빨리 산만함을 극복하고 자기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을 기르기 바란다. 내 기쁨 안에서 앞으로 전진하기 바란다. 내 사랑이여, 너희의 길을 내가 인도하고 너희에게 박수치고 응원하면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고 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